이제 한번 딱 정리가 되죠. 어? 그러면 아침부터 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쎄노텍이 상승하는데 어쩔까요? 하고 질문했던 분 있죠. 여기 한번 봐요. 이분 아니에요. 쎄노텍 오르고 있는데 팔아야 하나요? 그랬죠. 그럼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기다리고 있으면은 4,400원 넘었을 거고 그 다음에 4,700원 전고점 오면 다 팔아라 그랬죠. 어때요? 올라와 버리죠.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7월 26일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대박주다. 대박주다. 지금 음봉으로 공갈 협박하고 있다. 그죠? 여기 여러분들한테 나는 그대로 적어놔요. 음봉으로 공갈 협박치고 있다. 굳건히 홀딩해라. 이런 것이 크게 간다. 요게 7월 26일이 이 음봉대입니다. 3,000원대. 그런데 진짜 공갈 협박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이 새끼들이 주가 끌어올리죠. 오늘 나왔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팔아야 하나 하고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뭐라 그래요? 이제 잘 팔아먹죠. 4,600원, 4,700원 오면 그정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4,700원 이 자리에서는 이제 한번 팔아먹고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매도했습니다. 하늘. 그렇죠? 해안에 놀랄, 내 해안이 아니고 나는 주식에 가는 길을 알 뿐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전해주는 것 뿐입니다. 내 해안이 아니에요. 나는 사실 주식을 잘 몰라요. 그냥 주식이 이렇게 가는 거다, 이렇게 가더라 하는 것만 알지. 그래서 그 가는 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내가 무슨 신도 아니고요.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가 이 주식을 만들어가는 세력도 아니고 주식은 잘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크게 갈 주식이다 하는 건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대응법을 이렇게 가르쳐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남성 이것도 됐다 좋은 주식이야. 그것도 지금도 이 새끼도 공갈 협박하고 있어. 이것도 됐다 크게 가는 거야. 남성은 이거보다 더 크게 가는 주식이야. 쎄노텍 이제 알겠죠? 4650 뭐 4,700원이면 거의 팔아야 되는데 4650 이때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야. 자, 대응법 알겠죠?